체크아웃 하러 가자. 출... 짐을 메고 구백 미터 걸어가야 돼. 해가 왜 이렇게 뜨겁니? 나미비아를 떠나는 날이야. 이렇게 보니까 가방이 별로 안 커 보이네. 에이, 구백 미터 걷는 게 이렇게 힘드냐? 잠비아는 더 아프리카 같대. 이유라면 이유일 수 없지만 Lonely 무단은 날이 덜 나름 순조롭게 오고 있다. 인터케이프 왔어. 인터케이프 사무실 짐이 엄청나네. 그치? 이사가 저 버스가 케이프타운 가는 버스인가봐. 저 좋다. 내 버스는 꾸리버스라는데. 여기 기차역이네, 기차역. 음, 덕분에 여기까지 와보네. 음. 괜히 어디 가기 그래가지고 썼는데 생각보다 시간 빨리. 저 버스가 내 버스인가? 개 복잡해, 개 복잡해. 이동하는 사람이 꽤 많아. 그 번호는 이보다 푹신푹신하고 그냥, 그냥 쑥 그냥 넘어가 버려. 꽉 찬 버스. 어, 되게 view가 좋네. 드디어 출발. 아까 버스들이 먼저 왔는데 내가 먼저 가네. 안녕, 빈트후크. 음, 중간. 아, 어, 하늘이 이쁘네. 이뻐. 아, 하늘 멋지네. 멋져. 아, 십 분까지 십오 분의 휴식. 에토샤 갈 때 왔. 여기만 세 번째 방문이네. 가벼우면서 맛있는 거 먹. 줄이 엄청 기네. 내 저녁과 간식. 점점 어두워지는구만. 비가 오기 시작했어. 여기서 내리시는 분들이 많네. 열한 시간째. 점점 밝아지고 있군. 해가 떴다. 눈부셔.
국경 지역에 네, 잘 해놨어 여기. 여기서 많이들 내리셔. 출국 신고서도 쓰고 화장실 갔다 와서 상쾌한 상태. 국경 넘는 건 괜히 긴장되더라. 아, 마지막 돈 쓸 기회를 주는구만. 괜히 여기 들어갔다가 헤매고 나오는 거 아니야? 어, 먹을 거 많다, 먹을 거 많아. 여기는 도둑질하는 사람이 많나봐. 나갈 때 영수증 확인을 꼭 하네. 괜히 샀나? <laughs> 나미비아 출국장 도착한 듯한. 출국, 입국 그런 건 긴장이야. 보츠와나를 경유해서 가네. 보츠와나 넘어가는 길. 보츠와나 국경. 나무가 진짜 멋있게 생겼다. 우와, 나무 속이, 속이 이게 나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는다. 버스 앞 창문이 왜 이렇게 더럽냐? <laughs> 보츠와나 곤충, 벌레. 수상해 보이는 짐은 검사를 꼭. 국경을 넘는 건 역시 쉬운 일이야. 보츠와나를 오긴 오네. 보츠와나는 또 다른 느낌이긴 하네. 잠비아, 짐바브웨, 보츠와나. 색다르긴 해. 잠비아로 넘어가는 국경이네요 또. 잠비아 국경은 되게 복잡하네. 열 그런 거를 보나봐. 내리니까 암환정상들이 엄청 많아. 해가 뜨겁다. 뜨거워. 덥다. 더워. 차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. Passenger Terminal. 아씨, 멋있는데? 국경 두 개 넘어버리기. <laughs> 깃발이 뭔가 애처롭네. <laughs> 멋있네. 군인 애들 찍고 싶은데 못 찍겠어. 에이케이 들고 다니는데 에이케이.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길어. 잠비아도 카드 결제랑 잘 된. 조금만 환전해 봐야겠다. 지루해. 지루해. 버스 기사가 드디어 왔다. 태양이 거의 직각으로 내리쬐나 봐. 역시 국경 넘는 건 어려워. 우후후, 잠비아 사이드.
약간 필리핀 느낌이야, 필리핀. 쓰레기 왜 이렇게 많아? 묘지가 넓어, 넓어, 넓어. 택시기사 새끼가 등쳐 먹으려고 함 속아줘 본다. 예. 예. 오케이. 더워, 더워, 더워.
It's the town.
음, 야, 야, 좋은 데 있었구나 이제까지. 예약을 했는데
Yeah. Hey, how are you?
그래서 여기가 아프리카 같다 그랬구나. 유심을 이런 데서 파네. 유심. 이야, 나무들은 심상치가 않네. 오래 걸려, 오래 걸려. <laughs> 호구짓 당한 거야. 유심도 사고. 오, 아, sorry, sorry. 아직까지는 어디서나 봤던 이거 한번 사 먹어봐야겠다. 겁도 없어졌다. 멋지다. 이곳이 아프리카로구나. 음, 생각보다 이 High Court of Zambia. 내 방으로 가는 길. 음. 야, 냉장고도 있고. <laughs> 변기 커버가 없어. <laughs> 전기가 안 들어와. <laughs> 전기가 언제 끊길지 몰라서. Let's go, let's go. 내가 생각했던 bus station 여기였는데. 여기 레스토랑도. <laughs> 더 이상 저기는 터미널로 안. 나도 조금 이제 익숙해지나 보다. 길이 굉장히 좋은데? 높은 건물이 안 보인다. 큐브 카페. 좋구만. 야, 아프리카, 아프리카. 괜히 위험할 수 있으니까 뭐 대충 길은 익혔다. 좋아 보이는데? 해가 지려고 해. 뱀, 도망가는 도마뱀. 아, 어, 리빙스톤 Museum. 내가 가려고 했던 스포츠 배팅 하는 데가 많네. 슬로우 를 먹어볼까. 샤워하고 왔는데 땀을. 추천해준 음료.
오, 좋은데? 음. 오늘의 저녁 식사. 에어컨 바람 나온다. 이 스테이크가 만 원이라고? 너무 저렴해. 최고.
뭔가 세금이 세.
음, 제 속았네. 칵테일 값이 비싸. 칵테일이 비싸. 괜히 늦게 돌아다니지 말고 일찍 일찍 숙소로 왔다.